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 지역 발전을 위해 아무 조건 없이 동참하고 협력해 주신 기장소방서 산불대응 전문의용소방대 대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며 그동안 열악한 소방 여건 속에서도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끝없는 열정과 훌륭한 지도력으로 지역 발전에 헌신하고 계신 기장소방서 김재현 서장님을 비롯한 기장소방서 소방관들의 노고에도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용소방대 대원 여러분, 소방방재 업무는 위기관리 업무로서 모든 재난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며 지역 주민의 절대적인 협조 아래 의용소방대원으로서 갖춰야 할 전문 지식을 열심히 배우고 익히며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기장소방서를 보조하며 항상 지역 주민 곁에 있어야 하고 지역 주민에게 믿음을 주어야 하며 고통을 함께 나누는 참된 봉사자로서 지역 주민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의용소방대원은 어떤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명예나 재물을 목적으로 봉사활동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오직 사회복지에 이바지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일과 지역사회의 봉사활동에 적극 동참하고자 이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대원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대한민국 최초 산불 대응 전문 의용 소방대원이 되었습니다. 저는 대장으로서 큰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대원들과 합하여 안으로는 소방 업무를 보조하는 역할에 부족함이 없도록 내실을 다지고 밖으로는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안전한 도시, 안전한 부산 만들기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두 발로 뛰어다닐 것을 약속드리며 무엇보다 산불 대응에 부족함이 없도록 전문성을 높이는 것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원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